예, 오늘은 로마서 오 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다. 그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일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신칭의를 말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 이 화평이라는 말이요. 어, 이 히브리어로 우리 인사할 때 샬롬 그러잖아요. 그 샬롬의 어, 이 이제 이것이 헬라식 표현인데, 이 샬롬과 그 어, 여기서 말한 그 화평, 요 화평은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 그래, 에이레네. 근데 이 샬롬과 에이레네의 차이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샬롬은 물질적인 것이 다 충족되고 그런 것으로 인한 화평, 평안. 그런데 이 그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말씀하시는 이 화평, 에이레네의 화평은 어, 그 물질적인 것하고도 상관없이 그냥 심령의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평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이제 물질하고도 상관없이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는 것, 평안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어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받은 자는요, 이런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가 회복됨으로 인해서 누리는 평화로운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어때야 돼요? 에이레네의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자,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의롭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은혜에 들어갔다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은혜에 들어갔다라는 이 표현은요, 문자적으로 어떤 뜻이냐면 왕을 아련한다 그러잖아요. 왕을. 왕을 아련하려는 자가 안내자의 인도로 왕이 있는 그 어전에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것은 죄인된 인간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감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멘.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면 우리가 은혜로 들어간다. 은혜 아래에 있게 되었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은혜를 누리게 된 거예요.
음,
구약시대 때는 죄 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죽임을 당했어요. 그죠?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죽지 않게 해서 어떤 일을 했어요? 그 자기의 죄를 전가시키는 어떤 제물, 그죠? 숫양에게 거기다 안수해서 죄를 다 전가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숫양을 통해서 그 죄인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인은 죄가 없는 상태로 하나님 보는 거지. 여기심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 죄인은. 그래서 죽지 않는 거야. 근데 그 숫양의 역할을 한 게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제 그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아련하러 그냥 그냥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그런 위치가, 그런 삶이 되었다. 할렐루야.
아멘.
다만 이뿐 아니라, 자, 우리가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 있다 그러면요, 계속 말씀하는 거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와 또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대요. 환난 중에도. 이 환난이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압착기로 이렇게 누르는 것 같은 그런 압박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를 막 짓누르는 중압감 같은 게 오는 거, 그런 걸 환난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죠? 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건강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뭐 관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런 환난, 이런 환난 중에도 어떻게 된다고요? 즐거워한다. 자, 구원받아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 있는 자는 환난 중에도 어떠한다고요? 즐거워한다.
즐거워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 없어도 즐거울 수 있고, 건강이 안 좋아도 즐거울 수 있고, 그죠? 관계가 안 좋아도 즐거울 수 있고, 어떤 경우에도 즐거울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환난은 또 어떤 거를 또 준다고요? 인내를.
음, 이는 연단을
인내를. 이 인내는요, 인내는 뭐냐면 아주 고통스러운 환경을 견뎌내는 능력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환난 중에도 그 환난이 우리에게 인내를 준다. 자, 은혜 아래 있는 자는 그러니까 이런 고통스러운 환경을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이 주어졌다, 안 주어졌다? 주어졌다입니다. 주어졌다. 자, 또 인내는 뭐예요? 또 연단을, 연단을. 연단은 뭐예요? 연단은. 연단은요, 이게 그 불로 금이나 은 같은 거를 이렇게 재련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걸 불 속에, 그죠? 재련하는 거예요. 불 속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또 불 속에 재련한 다음에 그걸 또 물에다 넣어서 또 단단하게 만들잖아요. 그죠? 그런 일들을 한다. 어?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훈련된 인격을 갖추게 된다 그 말이에요. 어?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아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구원받아 은혜 아래에 있는 자는 어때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그죠? 근데 또 연단은 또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부드러워.
자, 요, 이, 이 말씀을요, 제가 쉬운 그 번역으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 소망은 우리를 낙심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인해서 그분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쉽죠?
아멘.
예. 이 소망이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를 낙심시키지 않는 거. 어떤 경우에도 낙심시키지 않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와 계시다 그랬잖아요. 그죠? 믿음으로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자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그분으로 인해서 그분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그죠?
부음받음이.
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소망이 있다는 소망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가 연약할 때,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자, 누구를 위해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죄인을 위해서 죽은 거예요. 그 밑에 보면은, 자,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냐. 이게 뭐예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다. 조금 있다. 그죠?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 좀 있어. 그리고 아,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는 쉽지 않고, 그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의인이나 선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혹시 있을 수는 있지만, 있을 수는 있지만, 죄인을 위해 죽는 자는 결코 없다.
아멘.
그죠? 죄인을 위해 죽는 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사람은요, 사람은요, 의인이나 선인을 위해서 혹 죽는 자가 혹 있을지 모르지만, 어? 죄인을 위해서 죽는 자는 사람은 결코 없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죄인을 위해서 죽었다.
그죠? 그 말이잖아요. 우리가 다 죄인이잖아요. 인류가 다 죄인이잖아요. 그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그 죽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거예요. 사랑을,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잖아요. 그 어떤 건데요? 어떤 건데요? 사람들이 물어보면 바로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거예요. 이 확증하셨다는 게요, 이게 이겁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장래에도 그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자발적인 사랑을 끊임없이 나타내 보이신다는 그것을 여기다가 딱 낙인 찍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과거에도 사랑했고 현재도 사랑하고 있고 앞으로도 사랑할 것이다.
앞으로도 사랑. 아멘.
그러면서요. 자, 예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시기도 한 분이잖아요. 그죠? 그 독생자를 그냥 죽음으로 그냥 내어주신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런 것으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자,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우리의 우리의 무슨 어떤 행동으로, 우리의 무슨 행함으로 되, 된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수의 피로 된 거예요. 예수의 피로. 그죠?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자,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죄는 반드시 형벌을, 무서운 형벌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어? 그런데 그 이 말씀이 뭐냐면 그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그 무서운 형벌에서도 구원을 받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형벌로부터도 뭐 이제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다. 그런 것은 뭘 말하는 거면요? 뭘 말하는 거냐면요, 우리에게 죄도, 정죄도, 처벌도, 가난도, 질병도 다 해결하셨다는 의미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그거 꼭 기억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 오늘, 그죠? 믿음을 얘기하면서 또 은혜를 얘기하면서 구원을 얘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서 믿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자, 화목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우리가 원래는 죄인 상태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없어. 원수지간이 돼 있었던 상태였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화목하게 되었다. 근데 이 화목이라는 이 말이요, 이게 원래 원어적으로는 어떤 뜻이냐면요, 이혼한 부부가, 이혼한 부부가 원래의 관계로 회복될 때 쓰는 말이에요. 어? 이혼한 부부가 원래의 관계로 회복될 때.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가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지 만물 가운데 가장 귀한 존재로 창조하시고, 그죠? 세상 만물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인이 돼버렸어. 그죠?
아멘.
어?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그 밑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아담이. 그럼으로 인해서 그 후손들이 다 뭐예요? 이제 하나님과 이제 끊어진 관계가 되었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혼한 관계가 된 것 같지, 마치. 그죠? 하나님의 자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끊어진 관계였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그 끊어진 관계를 이어주신 그 화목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므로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이제 관계가 회복됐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셨어요. 어? 우리는 그런 그 신분을 획득한 겁니다. 다시 회복된 신분.
음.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거 뭐야? 아담을 통해서 그죠? 죄가 들어왔다는 거죠. 우리 조상인 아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잖아요. 사망은 죄로 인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죽음도 결국은 뭐예요? 죄로 인해서 들어온 거예요. 자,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아멘.
어. 자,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율법이 있기 전에 죄는 이미 존재했어요. 그죠? 죄는 이미 존재했어요. 그렇지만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살았어요. 자, 나라의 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법을 어기면 그것이 죄다, 범죄다 그러면서 뭐 일 년 살아라, 이 년 살아라, 그죠? 또 벌금 내라 이러잖아요. 근데 아예 법이 없어. 그러면 뭘로 법을, 저 죄를 뭐라고 특정하냐고. 그럴 수 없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다의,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담이 뭐야? 아담.
오실 자의 모형이 예수님의 모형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는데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온 것을 해결하실 분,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다.
아멘.
예? 그것이 이제 십오 절 이하부터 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죄로 인해서 원래는 죄가 없던 세상에 아담의 범죄함으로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인해서 사망이 왔습니다. 그죠?
음,
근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사망의 권세를 끄는 거예요.
음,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에 있다 그러면 사망은 이제 우리 것이 아닌 거죠? 자, 그럼 우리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안 죽어요. 근데 죽잖아요.
음,
그건 육신이 죽는 거죠. 어? 근데 우리는 영생을 누리잖아요.
아멘.
그게 우리의, 우리의 위치예요.
음,
우리가 그러니까 그냥, 그냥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그냥, 그냥 살다가 죽는 죽, 죽음, 어? 그걸로 말하면 안 된다면 그들도 결국은 그들도 그렇게 육신이 죽는 걸로 끝나는지 알지만 그들도 영원한 영벌에 처하는 게 이게 성경의 원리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그리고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된 자의 삶을 이 땅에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은 어떤 삶이에요? 그러니까 나그네와 같은 삶이에요. 그죠? 사실은 이 땅이 아주 짧게 사는 삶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짧게 사는 삶으로 인해서 영원히 결정된다는 거예요. 영원히. 자, 그러니까 심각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고 죽는다는 것이 영원히 지옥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아 은혜 아래에 있는 자다 그러면 나만 구원받아서 나만 천국 가면 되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 은혜를 전하면서 이 복음을 진짜 목숨을 바쳐서 전하는 것 같은 그런 복음 전도를 우리가 해야 된다. 그것이, 그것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다짐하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러나 이 은사는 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러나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은 아담이 지은 죄와 같지 않다는 거예요. 음? 아담이 지은 죄와 같지 않다. 그러니까 아담이 지은 것으로 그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그 은혜는 뭐예요?
그런 그, 그 범죄함의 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는 모든 사물, 모든 천지 만물을 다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그런 그 결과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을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다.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르느니라. 자, 요걸 좀 쉽게 설명드리면요. 어, 자, 심판은 한 사람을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다 그랬는데 이것은 한 사람이 지은 죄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심판을 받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렇지만 은사는 은사는 선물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각 성도들에게 주는 그 선물을 말하는 겁니다. 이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범죄 얼마나 많아요, 그죠? 그런데 요 은사로 인해서 선물로 인해서 의롭다 하심에 이른다 이 말입니다. 그죠? 범죄가 많아도 요 선물 하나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죠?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 예수님, 그 한 분을 통해서 그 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사망 가운데 있던 자들을 생명에 이르게 하였다 이 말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예수님이 하신 십자가 사역을 말씀하는 거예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자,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가 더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이요. 이것을 난해 구절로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분명히 오늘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죄를 증가하게 만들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게 마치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한다 그러니까 율법이 들어오니까 범죄가 더해졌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증가하게 만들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죄의 예민해짐으로 인해서 율법은 모든 죄의 가증함과 그 결과가 드러나도록 한다는 거예요. 율법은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죄를 드러나게 하는 거. 율법 자체가 죄를 그렇지만 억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게 은혜의 바로 핵심이에요. 응?
자, 그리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랬습니다. 그것은요, 율법이 주어짐으로써 범죄의 사실이 더욱더 드러나 인간의 깊은 정죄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면 될수록 인간을 향해 쏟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더욱 풍성하게 드러난다.
음,
다시 말하면 은혜는 죄의 세력을 훨씬 능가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말씀, 그 죄를 완전히 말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음,
그리고 상처 입고 병들어 죽어가는 자를 완전히 소생케 하는 능력이 있다. 자, 은혜가 이런 거예요. 어? 율법이 그런 것이 아니라, 율법을 강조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통해서만이 죄를 저 능가하고 탈출하고, 그리고 뭐요? 상처 입고 병들어 죽어가는 자가 소생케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요, 상처받고 병든 자에게 자, 율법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을 그 우리가 지켜나가야 돼 그러면서 그것을 갖다가 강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절대 회복될 수가 없어요. 응? 회복은 바로 은혜를 알므로 은혜가 내 속에 들어오는 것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가 회복되고 병이 치료되는 겁니다.
아멘. 음,
그렇게 은혜, 은혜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은혜가 그러니까 더 높은 단계에 있는 그런 그 능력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붙잡아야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음,
어? 그런데 지금 그 밑에 있는 율법을 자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범죄하고 어? 예수 믿는 장에서 오히려 세상에서 하지 않는 일들을 더 많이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은혜에 대해서 잘 알고요. 이, 이 우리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다. 우리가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아멘.
은혜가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십 절을요. 좀 쉽게 제가 더 말씀드려 볼게요. 이십 절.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함이라. 이 말이요. 법이 생겨서 범죄는 늘어났지만, 어? 법이 생겨서 범, 법이 있으면 범죄가 늘어나잖아요. 법을 자꾸 얘기하면요. 법을 갖다 들이대면 모르고 있었던 사람도 법을 들이대면 어, 그 법에 의해서는 이 범죄라고. 그런 기능을 율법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으로 그러면 그 사람을 회복시키고 바뀌게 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 어?
음,
자, 그 율법보다 위에 있는 은혜. 그 은혜를 내가 알므로 내가 지금 어떤 지금 위치라는 것을 자각하고 내가 어떤 나라에 소속된 소속인가, 내가 또 어떤 지금 신분인가, 그죠? 내가 어떠한 또 이제 새로운 그, 그 생명을 받은 자인가, 이걸 아는 걸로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니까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요, 새롭게 태어났다 그러잖아요.
음,
새롭게 태어났다는 것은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음.
새로운 출생, 그죠? 새로운 탄생. 우리가 그, 그런 신분이 된 거예요. 그냥 옛사람처럼 살면 안 되는 게 우리의 삶인 거지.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자, 전에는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 했잖아요. 그죠? 예수 믿기 전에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어. 그러면 누가 이제 왕노릇해야 돼요? 누가 왕노릇해? 은혜가 왕노릇해야 된다. 은혜가. 이 말씀이에요. 은혜가 왕노릇해야 된다. 우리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안에 누가 왕노릇해야 돼요? 은혜.
은혜,
은혜가 왕노릇해야 돼요. 은혜가. 어? 율법이 왕노릇해도 안 되고, 저 죄가 왕노릇해도 안 되고, 그죠? 우리 안에는 은혜가 왕노릇해야 됩니다.
은혜가 왕노릇해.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 은혜에 대한 것을 우리가 마음판에 빡 새기고, 그리고 우리 통성으로 일, 이 분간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로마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주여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우리 온 과거, 현재, 미래에도 우리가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의롭게 된 자는 이제 영생을 누리게 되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이제 율법 아래에서 은혜 아래로 옮겨진 신분이 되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과거, 현재, 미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의 알게 되는 감사합니다.
우리는 새롭게 태어났다. 주여 이 아버지 하나님, 주여 진리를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안에서 의가 아버지 하나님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깨닫고 이제 은혜가 왕노릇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우리 안에서 있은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